저기요. 팝니다. 지에스 이십오에서 컬러 우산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육조 라이브 리빙 팀입니다.
육조 라이프 리빙팀입니다.
저희는 그 남상현 엠디님과 함께 어, 이번 연도 오월에 컬러 우산을 출시하게 되었는데요.
네, 요즘 많은 소비자들이 본인들의 개성을 뽐내는 게 굉장히 좀 익숙한 시대입니다. 그런데 이제 편의점 우산은 그 다들 아시다시피 몇 년간 뭐 검정색, 투명, 그 다음에 화이트 색상의 우산밖에 없어서 고객들의 선택의 폭이 굉장히 좀 제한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 좀 이제 고객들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칼라 우산 출시를 좀 기획하게 되었고요.
남녀노소 좀 호불호 없는 색상을 좀 골라보고자 했는데요. 저희가 엠디 서포터즈들의 의견 그리고 씨에스피 분석을 통해서 어, 베이지 색상과 카키 색상이 다수결로 봤을 때 의견이 제일 높아가지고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
그 요즘에 이제 강수 현황을 좀 보면은 스콜성 집중 호우가 좀 굉장히 많습니다. 예보에 없더라도 갑자기 좀 비가 쏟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, 그렇다 보니 접근성이 뛰어난 편의점을 방문하셔서 좀 우산을 구매하는 고객들이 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
우리 오에프씨가 개발한 상품이다 보니 고객님들에게 판매할 때도 어, 더 추천해 주시겠다 해서 정말 뿌듯했습니다.
저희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남상현 엠디님 그리고 고웅 엠디님 덕분에 이렇게 멋진 우산 만들어서 고객님들에게 좋은 선물 안겨드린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도움 요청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우산은 엠지 서포터즈 인원들과 같이 이제 처음으로 좀 만드는 우산 상품인데요. 이제 색깔도 굉장히 예쁘고 또 품질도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고객님들이 그 예쁜 우산 베이지 카키 그 이 정도 드시면서 좀 만족하셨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고객님, 올여름 장마에는 검은 우산 말고 베이지 우산, 카키 우산 쓰세요.
와.